안녕, 꿈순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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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머리가 왜 그래?
<laughs> 아, 나 어때? 아, 오늘 만날 분을 흉내내 보았는데.
난 알 것 같아. 바로 바로 아인슈타인.
띵동댕! 정말 장난꾸러기 과학자이자 창의적이신 분이지.
난 그분이 말씀하신 것 중에서 난 똑똑한 것이 아니라 오로지 더 오래 연구한 것뿐이라는 말씀이 너무너무 기억에 남아.
오, 그래? 너무 멋지다. 빨리 만나보고 싶어.
나도 그래.
선생님, 들려주세요.
들려주세요.
상대성 이론을 발견한 천재 과학자 아인슈타인. 1879년 독일에서 태어난 아인슈타인은 어릴 적부터 유대인이라는 이유로 학교에서 따돌림을 당했습니다.
어머, 세상에, 농담이시죠? 그 멍청한 알베르트가 반에서 1등을 했다고요?
네. 그런데 수학 과목만 1등입니다. 알베르트는 수학에는 아주 뛰어난 재능이 있더라고요.
그래요? 수학은 잘할지 몰라도 알베르트는 머리도 아주 나쁘고 행동도 굼뜨고 뭐 하나 잘하는 게 없는 그런 학생이에요.
엄격하고 무조건 외우라고만 하는 학교에서 호기심과 질문이 많았던 아인슈타인은 오늘도 수업을 방해하지 말고 일찌감치 학교를 그만두라는 국어 선생님의 호된 꾸중을 들었습니다. 그런 아인슈타인에게 5살 무렵 아버지에게 선물로 받은 나침반은 아인슈타인의 인생에 있어 큰 사건이었습니다.
왜? 왜? 왜 나침반 바늘은 항상 같은 방향을 가리킬까?
아인슈타인이 나침반을 이리저리 둘러보아도 나침반의 바늘은 항상 북쪽을 가리켰습니다. 손으로 바늘을 돌려도 금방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그래, 보이지 않는 힘이 나침반 바늘을 붙잡고 있는 게 틀림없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 지구와 나침반 바늘은 서로 힘을 주고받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왜? 왜? 왜 돌멩이를 하늘로 힘껏 던져도 왜 금방 땅으로 떨어질까?
저 별빛은 어디에서 어떻게 오는 걸까? 아유, 궁금해, 궁금해. 빛의 속도로 달리면 빛은 어떻게 보이지? 궁금해, 궁금해.
이때부터 아인슈타인은 호기심과 상상력으로 수학에 빠졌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아인슈타인은 스위스 공과대학에 입학하여 물리학 실험과 연구에 푹 빠지게 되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후 특허청 일을 하면서도 최신 물리학이나 철학, 예술 등 다양한 주제로 친구들과 토론을 하고 집 근처 도서관에서 닥치는 대로 책을 읽어가며 상상력을 키웠습니다.
굉장해. 정말 대단한 발견이야. 아인슈타인이라고 했나?
특허청에 다니는 30살도 안 된 젊은이라던데. 아우, 이런 사실을 어떻게 알아냈지?
상대성 이론이라고 했지?
맞아, 맞아. 시간과 공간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래. 속도에 따라 상대적이라는 이론이지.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그 당시 뉴턴의 물리학 이론을 송두리째 뒤집고 새로운 물리학의 토대를 마련한 것입니다. 이 연구로 아인슈타인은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하며 세계적인 과학자로 알려지게 되었지요. 독일에서 미국으로 망명한 아인슈타인은 우주의 법칙을 발견하고자 연구에 몰두하였고 인종차별, 원자폭탄 등 전쟁을 반대하는 운동에 적극 참여하였습니다. 1955년 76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지만 인류 역사상 최고의 천재라 일컬어지는 아인슈타인이 여전히 전 세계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이유는 위대한 과학적 업적 외에 음악을 사랑하고 전쟁을 반대한 평화주의자이기 때문입니다.
호기심과 상상에서 시작된 질문, 그리고 질문에 대한 끈질긴 탐구 정신이 이 인류의 발전으로 쓰였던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끊임없이 의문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상상력입니다. 지식은 한계가 있지만 상상력은 세상의 모든 것을 끌어안습니다.
우와, 역시 우리 멋진 과학자 아인슈타인.
정말 어릴 때부터 남달랐구나.
그렇지. 세계적인 과학자라 돌아가시고 나서 이분의 뇌도 연구했대.
정말 그런 것 보면 어릴 때부터 우리도 많은 생각을 해서 생각 주머니를 많이 키워야겠어.
맞아, 맞아.
<laughs>
아, 우리나라도 이렇게 멋진 과학자가 많이 나오면 좋겠어.
꿈돌이는 더 멋진 과학자가 될 거지? 내가 응원할게.
당연하지. 그러려면 과학자에 관한 책을 더 많이 읽어보고 나도 아인슈타인처럼 오래 연구해보아야겠어.
우리는 다음 주 월요일 꿈샘에서 또 만나자.
안녕!
안녕.